부산 케이티에서는 김현수, 이재도, 조성민, 김승원, 찰스 로드, 그리고 서울 삼성은 이정석, 박재현, 이동준, 리오 라이언스, 김준일 선수가 먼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두 팀의 사 라운드 맞대결 일 쿼터 서울 삼성의 공격으로 시작됐습니다. 오늘 경기 이정석과 박재현 두 명의 가드 나가기 직전에 아하, 그러나 그대로 라인 바깥으로 나가면서 첫 시작 서울 삼성 턴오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외곽에서 치고 들어가는 조성민 베이스라인 돌파, 반칙, 자유투 두 개. 두 개 중에 첫 번째 자유투는 놓쳤었던 조성민. 두 번째, 오호, 두 개 모두 놓쳤어요.
아, 또 놓쳤어요. 아, 체력 소모가 있을 법도 한데, 아, 지금, 아, 예.
예. 라이언스 득점 성공합니다.
뭐, 이동준 선수가 읽었어야 되는데,
예. 석점 시도 깨끗합니다.
그렇죠.
석점포.
그러니까 문제인데,
박철호가 나오면서 잡았다 다시 빼줍니다. 석점 시도 끝입니다.
아, 들어왔어. 자, 김현수 선수 오늘 삼 점짜리 지금 두 방을 연속해서 넣어주는데,
이시준 속이면서 박재현 이어받았습니다. 두 명 사이에서 외곽 와이드 오픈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아,
이시준의 석점포. 리바운드 이재도입니다.
라이온스가 아직도 흔들리죠.
높게 출발입니다. 예.
예, 결국은 foul로 아주 지혜롭게 지금 사이드 아웃을 만들었어요.
음. 예. 아, 지금은 alley-oop 멋진 하이라이트 필름이 나올 수 있었는데 박철호 봅니다. 정면에서 박철호, 이재도 빠져나오면서 잡습니다. 스크린 걸어주고 이재도 함께 들어갑니다. 멈춰있는 이재도 빙글 돌아서 직접 이걸 노렸습니다.
아, 아,
성공. 다시 박재현 치고 들어갑니다. 박재현, 김준일 점프샷, 뱅크샷 득점.
아,
아, 지금도 참 공격 어렵게 가져가는 삼성이네요.
그렇죠. 하는 또 그런 아쉬움이 이제 남는 거죠.
크리스 클랜턴 외곽으로 김준일 먼 거리입니다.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크리스 클랜턴 맞고 나가면서 결국 일 쿼터 이렇게 끝납니다. 부산 케이티가 공격으로 이 쿼터 출발합니다.
아, 이게 커팅 플레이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아웃사이드에 너무 머물러네요.
찰스 로드 먼 거리에서 득점 올립니다.
아, 이제 추격의 또 실마리를 찾아간다는 거예요.
찰스 로드. 그렇죠. 사실 어, 지난 드래프트 때 지금 로드 선수의 덩크슛이었습니다.
아, 또,
그리고 보너스 one shot까지 얻어내는 찰스 로드.
자, 선수가 다시 나오죠.
예. 아, 순간적으로 클랜턴 선수의 움직임 읽어내면서 로드가 들어갔어요.
호흡이 그렇게 잘 맞을 수가 없어요.
네.
아,
찰스 로드 기세가 올랐습니다. 짧았습니다. 빠른 패스 이시준까지 정확하게 연결됩니다.
아,
박철호 안쪽 들어갑니다.
그렇죠.
찰스 로드. 찰스 로드.
어?
네. 공격 리바운드 오늘 경기 벌써 열 개. 어려운 레이업을 성공합니다.
아, 결국은,
double 클러치 차재영입니다. 리오 라이온스 외곽을 봅니다. 차재영의 석점은 림을 가르지 못합니다. 공격 리바운드 리오 라이온스 두 명 사이에서 다시 block shot.
아, 이 서울 삼성은 안타까운 현상은 계속 일어나지만,
찰스 로드 높습니다. 예. 앞에는 김준일, 좌중간 차재영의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차재영의 석점포. 찰스 로드 두 명 사이에서 가로채기 차재영. 삼성 달립니다. 리오 라이온스 직접 받았다. 리오 라이온스 역전 성공 삼성입니다.
역전이죠.
지금 서울 삼성이 팀 반칙 상황인데요. 팀 반칙 네 개째. 차재영 그리고 라이온스의 호켜놓은 덩크였습니다.
너무 라이온스가 아니랬어요.
예, 높게 로드 받아냅니다. 나가기 직전에 이광재 봅니다. 석점 성공.
아, 그렇죠.
이광재.
라이온스가 처리할 수 있는 확률은 높다는 거예요.
라이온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이광재의 마지막 슛을 끝으로 두 팀의 전반전 끝이 났습니다. 이제 삼성의 공격으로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아, 똑같으네요.
이제요.
이게 왜, 자, 이시진 선수 발을 절름거리는데,
아, 득점은 반칙.
아, 일단 기선제압을 하고 가는데 유리한 거죠.
그럼요.
정신적인 면에서. 아, 돌아가네요.
석점 플레이 김현수입니다. 나왔어요.
넓적다리를 지금, 아, 저런 거죠.
조성민 움직이면서 석점포. 오늘 경기 첫 석점입니다. 박재현 외곽 리오 라이온스 석점 시도 터치입니다.
아, 돌아,
리오 라이온스 쏘네요. 득점 성공 리오 라이온스.
아, 돌아가요.
빠른 패스.
아, 좋아요.
득점 박철호 왼손 레이업.
속공.
일단은 속공을 이어나가지 못합니다. 이재도 속도 높이다 멈춥니다. 뱅크 shot 이재도.
아, 예.
송창무 스크린 걸어준 반대쪽으로 차재영이 다가갑니다. 오른손 레이업 득점 성공. 이제는 동점 다시 만드는 삼성입니다.
아,
이재도 치고 들어갑니다. 왼손으로 어렵게 득점을 올립니다.
또 들어가요.
이재도 서커스 샷. 뒤쪽으로 최수현 빙글 돌면서 일단 프론트 코트 빠른 패스. 김준일이 한 점 차까지 추격합니다. Shot clock 구 초입니다. 이재도 찰스 로드 돌아섰습니다.
아,
쉬운 득점. 중요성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공을 놓칩니다. 반칙 선언되지 않았고요. 이 초 일 초 block shot.
아, 또 block shot.
최수현 다시 block shot. 찰스 로드입니다. 결국 삼 쿼터 오십오 대 오십이로 끝이 납니다.
브락.
올 시즌에는 바, 이재도 선수가 입단 동기 중에선 부상 없이 가장 많은 시간 또 팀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김준일 치고 들어갑니다. 레이업 반칙입니다. 김준일이 크게 넘어집니다. 조금 전 장면이 정말 아쉽겠어요.
그렇죠.
두 개 모두 성공하는 김준일입니다. 점수는 이제 한 점 차입니다. 오펜스로 다시 시작해야 되는 서울 삼성입니다.
그만큼 시속 게임을 전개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어떤 긴장감이 더 증폭되지 않았나 보여져요.
베이스라인에서 이번에는 로드를 속입니다.
아,
부드러운 선수잖아요. 클랜턴 선수도.
그렇죠.
득점 시도 불발 tip-in. 아, 지금은 림 안쪽으로 손을 넣었어요.
또, 아, 그렇죠.
득점 인정됩니다.
볼이네요.
이렇게 되면 찰스 로드는 열 번째 리바운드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조성민. 찰스 로드 걸어주고 조성민 좌중이 석점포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리바운드 다툼 찰스 로드 가볍게 두 점 올립니다.
또 잡네요.
돌아섭니다. 빼주네요. 이번에도 턴오버입니다.
아, 또 실책이에요.
찰스 로드 올려놓습니다. 로드 투 포인트. 조성민 막혔습니다. 그러나 이 공을 찰스 로드가 다시 잡았습니다. 밀어붙입니다. 로드 tip-in 성공. 전창진 감독 다시 한번 로드를 향한 박수.
아, 오늘 시간,
뒤쪽 속였습니다. 조성민 fadeaway 득점 성공.
아, 블락샷. 아,
조성민. 아, 이 포인트는 크네요. 좁은 공간 이재도 뚫어냅니다. 가로채기 성공. 이시준이 달립니다. 찰스 로드 찰스 로드의 triple double입니다.
아, block shot. 예, 예.
찰스 로드 올 시즌 두 번째 triple double 완성.
본인도 알고 있어. 알고 있었어요.
예,
지금 저게 벤치에서 사인을 줬다는 거죠.
예,
결국 로드 선수를 바꿔주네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로드 선수가 오늘 사직체육관에서 관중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나올 수 있게 전창진 감독 안아주고 있습니다.
double을 김주성 선수가 놓쳤는데.
그렇죠.
아.
나은세 석점포 칠십팔 대 육십구가 됐습니다. 이제 오늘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최종 스코어 칠십팔 대 육십구 케이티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찰스 로드가 triple double이라는 신기록을 작성하는 날이 됐습니다.